You feel alive, let's hit the dance floor. Don't work too hard, my break a backbone. Return of the Mac, the king is back though. Corvette and cash, I never lack those. She saw the stone, you know how that go. Fatality, my diamonds that cold. Versace trunks, I hit my backstroke. Knock on the door. She at the back row. All I really take is a little taste. Island girl, blue eyes with a little bass. Here for the thrill, I don't need a chase.
안녕하세요. 에이엠지 서울의 박종훈 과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어, AMG GLC 사십삼 포매틱 차량입니다. 바로 제 뒤에 숨어 있습니다. 지엘씨 사십삼의 신형키입니다. 뒤에도 AMG, 그리고 차량을 한번 보실까요? 네, 이천이십사 년형 full change 돼서 나온 아주 따끈따끈한 AMG GLC 사십삼 포매틱 차량입니다. 이 GLC 사십삼 차량은 어, 조금 컴팩트한 사이즈의 에스유브이, 너무 큰 차는 또 운전하기 부담스러운데 아, 또 차 디자인은 중요하고 뭐 이런 부분에서 지엘씨는 정말 강점을 가져가지 않나 싶습니다. 고성능 브랜드로 갈수록, 고성능 모델들을 추구할수록 큰 차에 대한 미련이 점점 점점 사라지기 마련이거든요. 이 작은 체구에서 사백이십일 마력이라는 출력을 내는 엠 일삼구 엔진이 탑재되었기 때문에 굉장한 성능을 내는 또 에스유브이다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전면부 범퍼 디자인과 AMG 파나메리카나 그릴이라고 해서 AMG 전용 그릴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특히나 이 지엘씨 사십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특별한 모델인데 저희 서울 에디션 차량입니다. 이 서울 에디션 차량에 나이트 패키지라는 옵션이 들어있고, 그로 인해서 범퍼 하단부가 원래는 크롬으로 되어 있죠. 무광 크롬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나이트 패키지로 인해서 검정색 parts로 되어 있다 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사이드에서 보시면 이 측면의 사이드 미러, 그리고 윈도우 크롬 몰딩도 크롬이 아닌 요 검정색 high glossy 몰딩으로 되어 있고, 위에 있는 roof rack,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어떤 강인한 느낌과 그리고 추가적인 적재 공간을 마련할 수 있는 요 roof rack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, 요 roof rack 같은 경우에도 나이트 패키지로 인해 검정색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휠 옵션이 들어있어요. 이 휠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인치 경량 알로이 휠이 들어있는데 이 휠 안쪽에 있는 브레이크 캘리퍼도 빨간색으로 되어 있죠. 요것도 AMG 다이나믹 플러스 패키지라는 옵션이 같이 서울 에디션에 들어있기 때문에 요 캘리퍼조차도 빨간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지엘씨라는 차량은 측면에서 보시면은 쭉 올라가서 요 끝단이 딱 박스형으로 되어 있는 에스유브이 형태이고요. 물론 이제 지엘씨 같은 경우에는 쿠페 모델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쭉 roof rack이 없고 이 roof에서부터 완만하게 떨어지는 이 쿠페형 라인이 있는데, 요 지엘씨 쿠페 같은 경우에도 지엘씨 사십삼 쿠페 모델이 곧 오월 달에 출시, 그리고 이 사양과 같은 이 서울 에디션 지엘씨 사십삼 이십오 년식 또 계획이 있어서 그것도 한 구월, 시월쯤에는 입항이 될 예정입니다. 다시 돌아와서 지엘씨 사십삼 에스유브이 모델을 설명을 드리자면, 일단 측면에서 봤을 때 되게 박시하다라고 했는데 이 위에 보시면 이 스포일러가 보이세요? 보통 이제 세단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위에 리어 스포일러가 붙어 있는데, 원래는 여기까지 있는 요 roof 라인에다가 요 보조 제동등까지 있는 요 roof 라인에 위에다가 요 대형 스포일러를 붙여 놓은 겁니다. 면적이 어마어마하죠. 그리고 뒤에서 보시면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나이트 패키지가 들어있는데, 요 밸런스 insert라고 하는 요 한 줄 쭉 들어가는 요 라인, 하단부를 쭉 이어주는 요 라인과 이 아래쪽 머플러 팁이 검정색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어, 이거 굉장히 스포티한 모델인데 완전 땅바닥에 붙어서 쫙 깔려서 갈 것 같은데? 라는 느낌이 들고, 실제로 고속 주행 시에도 굉장히 차가 안정적입니다. 네, 그리고 이 시간에 이 영상을 찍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일단은 도어를 열었을 때 이 도어 패널에도 뭐 요즘에 나오는 차량들처럼 floating 디자인을 채용하고 있어서 이 간접 조명등 이렇게 쭉 한 바퀴 둘러싸고 있는 간접 조명등이라든지, 그리고 딱 들어서게 되면 일단 딱 첫눈에 보이는 게 steering wheel이 굉장히 멋있게 생겼습니다. 오른쪽에 있는 버튼으로는 요 모드를 바꿀 수가 있고요. 왼쪽에 있는 버튼들로 이 개별적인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steering wheel은 자세히 보시면은 카본 steering wheel인데, 이 카본 steering wheel이 AMG 서울 에디션에 들어있는 옵션입니다. 원래는 여기도 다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. 그런데 여기 다이나미카 마이크로파이버라고 하는 요 세무 재질, 알칸타라 재질로 되어 있고, 위아래 열두 시 방향과 여섯 시 방향에는 카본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멋있는 steering wheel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송풍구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죠. 가운데도 그렇고, 이 송풍구 ambient light 지엘씨 삼백에는 없습니다. 그런데 지엘씨 사십삼에는 들어가 있죠. 기본적인 사양으로 들어가 있는 이 부메스터 스피커 같은 경우에도 부메스터 쓰리디 서라운드 시스템이기 때문에 굉장히 음질이 좋습니다. 그리고 인테리어를 보면 이 에이엠지의 느낌을 딱 한 방에 나타내는 요 red stitch들 보이시나요? 그리고 계기판, 대시보드 요런 데도 빨간색 스티치.
들어가 있고, 시트에도 빨간색 스티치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활용 점정이죠. 또 빨간색 벨트. 야, 이거야말로 에이엠지의 감성을 나타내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고, 이 차량의 시트가 굉장히 편안합니다. 생각보다 너무나도 편안해서 뭐 저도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. 이 에이엠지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조금은 푹신푹신한, 뭐 기존의 에이엠지 모델들은 굉장히 딱딱한 의자가 많았거든요. 근데 그 시트가 아니고 굉장히 푹신푹신하고, 근데 푹신푹신하면서도 몸을 잘 잡아주는 이 side bolster 보이시죠? 허벅지 쪽도 그렇고. 그 위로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데 뭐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요 지금은. 그리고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뒷자리, 마찬가지 뒷자리도 굉장히 공간이 넉넉하다라고 보시면 되고, 앉았을 때 헤드룸이 답답하다거나 그러진 않고, 이 무릎 공간 같은 경우에도 뭐 사실 좁은 편은 아닙니다. 공조장치 보면 뒷좌석에까지 four zone air controller 독립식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옵션 사양이 굉장히 좋게 나왔다라고 볼 수 있죠. 자, 트렁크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 트렁크를 열게 되면 시트를 폴딩해서 짐을 넓게 쓰고 싶을 때에는 이 좌우에 보시면은 이 폴딩 버튼이 있습니다. 여기도 있고 오른쪽에도 마찬가지로 폴딩 버튼이 있습니다. 자, 지금 버튼을 누를 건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어, 앞좌석 시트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? 이 앞에 있는 시트에 걸리지 않도록 앞좌석 일 열의 시트를 자동으로 조금 앞으로 밀어주는 역할까지 하게 됩니다. 어, 굉장히 똑똑하죠? 내부로 들어와 봤습니다. 요 밤에 볼 때는 와, 진짜 멋있어요. 이게 요즘 차 타는 느낌이랄까? 진짜? 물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다 옵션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열선 시트, 통풍 시트, 스티어링 휠 열선, 뭐 부메스터 쓰리디 스피커, 뭐 무선 카플레이, 안 되는 게 없습니다. 지엘씨 사십삼은. 자, 그리고 서울 에디션 추가 옵션을 잠깐 얘기하고 있었는데, 이 서울 에디션에는 AMG 다이나믹 플러스 패키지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모드를 예를 들어서 다이나믹하게 달릴 때는 스포츠 플러스로 바꾸는데, 여기서 한 단계 더 레이스 모드가 있습니다. 레이스 모드 때는 전자장비의 제어를 최대한 뒤로 늦춰서 내가 내 차량을 굉장히 날리면서 날것같이 운행을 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, 이 레이스 모드도 추가가 되기도 하지만 이 dynamic engine mount라는 게 들어가서 엔진의 그 진동을 감쇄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이 dynamic active engine mount라는 게 들어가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브레이크 캘리퍼가 빨간색으로 변하게 됩니다. 일반 차량과는 다른 서울 에디션만의 특장점으로 다가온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